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반도체 유리기판 말고 국산화 HBM 장비 이 기업 순식간에 급등할 겁니다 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반도체 산업 중에서도 가장 크게 주목받았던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군들의 가격 조정이 시작됐습니다. 본격적으로 유리기판 다음으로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종목군들을 찾는 투자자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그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그리고 그 기업을 왜 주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왔으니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김용민의 주식 랭킹 유튜브 채널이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벌써 12,500명을 넘어서 15,000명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성장하고 있는 채널인 만큼 그 사랑에 조금이라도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리포트를 준비해왔습니다. 반도체나 제약바이오, 온디바이스 AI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에 반드시 필요한 핵심적인 이슈들부터 이슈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정리한 리포트입니다. 여러분들의 높은 수익률을 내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는 리포트인 만큼 해당 내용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리포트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영상 속 내용을 자세하게 방법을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하시고 그 방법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국산화 HBM 장비 이 기업이 왜 그렇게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지, 어떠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반도체 산업의 흐름을 볼 때는 미국과 중국에 대한 분쟁 이슈를 먼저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이번에 바이든 행정부가 역대 미국 행정부 중 가장 많은 중국 업체를 블랙리스트에 추가시켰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난 2월에 중국 업체 8곳을 블랙리스트에 올렸는데 거기에 이어서 이번에 6곳을 추가로 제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블랙리스트에 등록한 중국 업체만 무려 319곳입니다. 미중 분쟁의 핵심이라고 했던 트럼프에 대한 기록이 원래 300곳이 조금 넘었었는데 그 기록을 뛰어넘을 정도로 상당히 강한 규제를 지속하고 있고요. 왜 이렇게 강하게 규제를 할까요?
중국이 첨단 반도체에 대한 기술을 확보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대중국 제재 리스트 기록을 두고 반도체 칩을 비롯한 첨단 기술에 대한 중국의 접근을 얼마나 견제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이정표다. 즉 트럼프도 300곳이 넘는 기업을 규제하면서 더 이상 첨단 기술을 확보하지 못하게 막았는데 그보다 더 현재가 심하게 규제가 들어가고 있다는 거고요. 이렇게 규제가 심하게 들어가면 심하게 들어갈수록 주변 산업에 주변 기업들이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한국 반도체 장비 기업들이 가장 크게 타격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2022년도 10월 중국에 대한 첨단 반도체 장비 수출을 금지한 이후에 주요 반도체 장비 생산국, 대표적으로 일본, 네덜란드, 한국 정도가 있겠죠. 그중 가운데 한국이 가장 크게 타격을 받은 것으로 나옵니다. 규제에 동참한 일본과 네덜란드의 경우에는 대중국 반도체 수출은 오히려 증가를 했습니다. 하지만 규제에 동참하지 않은 한국의 장비 수출량은 무려 20%를 하락을 합니다. 이게 미국이 규제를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중국이 규제 확대를 우려하면서 미리 범용 장비, 레거시 장비를 사들이고 있고요. 반도체에 대한 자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기술력이 상대적으로 뒤처지는 한국산 장비를 대체하는 그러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대한 기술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안 산다기보다는 중국에 대해서 첨단 반도체 장비를 수출을 못하다 보니까 비교적 떨어지는 장비들을 납품을 해왔는데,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어때요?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 레거시 장비 같은 경우는 쉽게 쉽게 대체가 될 수 있다라는 평가가 받아왔는데 그러한 문제점이 지금 적용이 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규제가 강해질수록 중국은 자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를 할 거고요. 당연히 대체하기 쉬운 한국산 장비부터 수입을 줄이고 나갈 것으로 현재 시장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국의 반도체 장비 기업들이 전부 다 무너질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 HBM 시장이 커지면서 이 HBM 시장 속 대체 불가능한 장비들은 오히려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앞으로 거기에 따른 낙수 효과가 나오면서 HBM과 연결되어 있는 장비 기업들이 수혜를 볼 것으로 시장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마이크론이 지난달에 국내 복수의 반도체 장비 기업들을 만나서 협업 논의를 진행합니다. 미국 등에서 설비 투자를 진행 중으로 국내 신규 공급망 확보와 협력 강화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에 한미반도체와 마이크론이 약 226억 원 규모의 HBM 제조용 dual TC bonder 타이거를 처음으로 수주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SK하이닉스에 상당히 집중이 되어 있었죠. 근데 이번에 마이크론과의 계약이 뚫렸고요. 삼성까지 계약이 진행된다고 하면은 사실상 HBM 시장에 있는 모든 기업과 계약이 체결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강한 흐름이 나왔던 거겠죠. 대체 불가한 HBM 장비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에 대한 러브콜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음에 따라서 실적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 반도체 장비 기업들이 결국에는 HBM에 대한 설비 투자가 늘어나야지 장비에 대한 투자가 진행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실제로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도 투자하고 있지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지금 어느 정도 투자하고 있는지 아셔야겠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3분기부터 HBM3와 HBM3를 모두 동시에 본격 공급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D램 전체 매출에서 HBM에 대한 비중이 9%에서 18%로 2배가량 성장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2분기 중에 HBM3 12단 최종 인증 가능성이 높은 만큼 막대한 영업이익이 앞으로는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엔비디아 HBM3 대량 양산을 통해서 공급이 이미 개시된 만큼 생산량 확대에 막대한 투자로 경쟁사와 점유율 경쟁이 본격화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시장 선두는 SK하이닉스지만 마이크론이 뒤에서 무섭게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점유율 경쟁은 위아래로 본격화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선두 SK하이닉스도 삼성전자의 HBM3 12단 상용화를 위해 본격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8단이지만 12단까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최첨단 HBM 개발을 위한 투자가 현재 지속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삼성전자가 이번에 외부 인재뿐만 아니라 내부에서도 직무전환 제도를 통해 대규모 사내 우수 직원 확보에 시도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9일 삼성전자 반도체 부분은 사내 잡포스팅 공고를 올리고 지원자를 모집합니다. 이 잡포스팅이 직무전환 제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미 삼성전자에 입사한 직원들을 토대로 다시 한 번 더 서류 면접, 면접 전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즉 진짜 똑똑한 사람들끼리 모은 다음에 거기에서도 더 똑똑한 사람들을 모으는 거겠죠. 앞서 HBM 태스크포스와 HBM 전담팀을 꾸린 데에 이어서 사내 인재 모집까지 나서면서 현재 삼성전자가 HBM에 대한 주도권 탈환에 얼마나 의지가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인적, 물적으로 최대의 투자를 진행함과 동시에 HBM에 대한 출하량도 작년 대비 최대 2.9배 늘린다는 공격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앞으로 삼성전자에 대한 이런 막대한 투자가 HBM에 대한 경쟁을 부추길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삼성전자만 인력 채용에 집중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SK하이닉스도 당연히 경력 채용을 시작하고 있고요. SK하이닉스는 지난 4월 11일부터 이번 25일까지 HBM에 대한 회로 설계, 제품 개발 등을 포함한 14개 직무에 종사할 경력사원 채용 응시 원서를 접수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관련 경무를 쉽게 말해서 2년에서 4년 정도를 일을 했던 경력직들을 묶고 있는 겁니다. 신입을 뽑는 게 아니라 경쟁 업체에서의 직원을 어느 정도 확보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지난해 말에도 D램 설계와 HBM 패키징 제품 개발을 28개 직무에 채용 공고를 냈지만 최근에는 첨단 패키징 공장 설립을 가속화하면서 앞으로 이 공장 증설 및 인력 확보에 상당히 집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난 3월부터 8단 HBM3 양산을 시작한 SK하이닉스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투자가 공격적으로 진행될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미 개발 어느 정도 수준급까지 올라왔죠. 8단까지는 이미 양산에 들어갔고 12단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평가에 실제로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 패키징 공장까지 늘리고 있죠. 이제는 고객사만 확보하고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TSMC와의 협력을 강화시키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가 다가오는 24일 TSMC가 개최하는 테크놀로지 심포지엄에 참가해서 메모리 업체 중에서는 유일하게 부스에서 HBM3E를 소개할 예정입니다. 회사 측은 고성능 컴퓨팅과 차세대 AI 메모리 기술을 TSMC와 긴밀한 협력을 통해 선보일 계획이다 라고 언급하고 있고요. 연례 행사인 TSMC 테크놀로지 심포지엄은 TSMC가 최신 파운드리 기술과 공정 로드맵을 소개하는 자리인데 거기에서 메모리 업체들 중에선 유일하게 HBM3E를 공개한다는 것만으로도 앞으로 이 SK하이닉스와 TSMC가 얼마나 긴밀한 협력 관계를 보여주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삼성전자가 TSMC의 자체 행사의 부스를 마련하는 것은 양사의 협력을 알리기 위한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고요. 당연히 TSMC라는 1등 파운드리 기업에서 만들기 때문에 인텔, 애플, 수많은 기업들이 SK하이닉스에 대한 HBM을 확보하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가 진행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상당히 치열한 반도체 HBM에 대한 투자 경쟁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HBM 경쟁이 치열하면 당연히 수율 확보 경쟁이 더 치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국내 반도체 장비 기업들도 연내 상용화를 목표로 신규 장비를 개발하고 있고요. SK하이닉스가 원래는 지금 엔비디아에 대한 HBM을 독점해 왔는데 이제는 메모리 3사에 대한 경쟁으로 변질이 됐고, 그 변질된 경쟁 속에서 압도적인 선택을 받기 위해서는 제품에 대한 신뢰성 당연히 필요하죠. 그리고 수율이 지금보다 더욱더 중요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국내 메모리 반도체 실적에 직결되는 HBM 수율 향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수혜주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그 기업은 바로 DIT입니다. 이 DIT가 뭐하는 기업이냐? 웨이퍼 이온 주입 후 발생할 수 있는 dopant의 정렬 오차를 바로잡는 장비인데, 이 레이저 annealing 장비를 DIT가 만듭니다. 이 레이저 annealing 시스템을 실제로 SK하이닉스의 HBM3E 양산 라인에 DIT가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고요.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의 설비 투자 현재 엄청나게 진행이 되고 있죠. 그리고 그 엄청난 설비 투자 속에서도 수율을 향상시키기 위한 투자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속에서 DIT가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 시점에서 반드시 보셔야 되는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기업 말고도 제가 여러분들께 상당히 중요한 리포트를 제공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아이폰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안드로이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셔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구글 플레이 기준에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을 돋보기 버튼을 누른 상태로 검색을 하게 되시면은 하단부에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이 나올 겁니다. 당연히 100% 무료 설치고요. 어플리케이션 설치까지 끝내셨으면은 어플리케이션을 작동하시면 되는데, 자, 어플리케이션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이 있을 겁니다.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회원가입, 그리고 이용약관 동의, 가입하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최소한만 적으라고 나옵니다. 일단 이메일, 여러분들의 아이디고요. 비밀번호와 비밀번호 확인, 이름까지만 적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뭐 010 땡땡땡땡 전화번호 같은 개인정보 안 적어도 되냐? 안 적어도 되고요. 이메일을 적고 이메일에 대한 비밀번호를 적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비밀번호를 만드셔서 가입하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무료 회원가입이 끝이 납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께서 로그인까지 마치셨으면은 왼쪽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 컨텐츠 클릭해 주시고요. 급등 추천주 컨텐츠를 클릭하시면은 2024년도 상반기 주도업종 총정리집이라고 있을 겁니다. 해당 정리집을 클릭하셔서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리포트들 한눈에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해당 리포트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리포트 말고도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는 컨텐츠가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단기 급등주죠. 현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당장 주목하셔야 되는 핵심적인 내용부터 그 내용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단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만 압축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즉 급등 추천주 컨텐츠에서는 단기 급등주뿐만 아니라 핵심 자료집까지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 옆에 있는 장전 급등 뉴스는 뭐냐? 매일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급등주들, 어떠한 이슈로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이슈에 따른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를 정리해서 8시 30분 이전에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해당 내용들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오늘 시장에서 뭐가 주목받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해당 내용 한 번씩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 밑에 있는 급등주 분석은 뭐냐? 매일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급등주들 왜 급등했는지, 그리고 그와 관련된 기업은 뭐가 있는지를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는 컨텐츠인 만큼 꼭 해당 어플리케이션 확인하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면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종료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